당대표는 이준석 의원의 부하가 아닙니다. 저 허은아 대표가 이준석 의원의 상황 정치에 순응하지 않고 사무총장 임면권을 행사하려 했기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 밖에 저에 대한 음해와 모략은 모두 거짓입니다. 이준석 의원은 실력 행사를 하며 당을 압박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직접 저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정책에 손대지 마라, 제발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네, 개혁신당 당대표 허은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개혁신당 당내의 현안에 대한 긴급 기자회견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대표는 이준석 의원의 부하가 아닙니다. 최근 개혁신당 사태로 인해 시끄럽습니다. 저는 침묵을 지키는 것이 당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칠 개월간의 주요 경과와 최근 현안에 대해 입장을 밝히는 게 당을 살리는 것이라 생각하게 됐습니다. 당대표는 당무를 총괄하며 사무총장과 정책위 의장 임명권을 가집니다. 모두 민주적 정당이 똑같습니다. 개혁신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개혁신당 사태의 본질은 간단합니다. 저 허은아 대표가 이준석 의원의 상황 정치에 순응하지 않고 사무총장 임면권을 행사하려 했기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 밖에 저에 대한 음해와 모략은 모두 거짓입니다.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드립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일 당대표로 선출됐습니다. 대표 선출 이후 이준석 의원이 먼저 이주영 정책위 의장과 김철근 사무총장을 추천했습니다. 이주영 정책위 의장은 적절하다고 판단해서 수용했으나 김철근 사무총장은 거절했습니다. 제가 염두에 뒀던 사무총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준석 의원이 여러 차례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결국 수용했습니다. 이 결정이 오늘의 사태를 초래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최근 이준석 의원은 당무 개입이 한 적을 없, 당무 개입을 한 적이 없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이준석 의원에게 김철근 사무총장 추천을 했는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준석 의원은 국민의당 대표 때 산업은행 이전에 대해 찬성했습니다. 이 사안은 부산 지역과 산업은행 노조의 입장이 다릅니다. 개혁신당 출범 이후 이 사안에 대한 논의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부산에서 현장 최고위를 했습니다. 산업은행 이전은 부산 현안이었기에 기자들이 질문했고 저는 아직 최종 당론은 아니지만 나는 찬성이다 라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이후 들려온 이야기에 의하면 이때부터 이준석 의원이 매우 불쾌했다고 합니다.
이후 이준석 의원은 실력 행사를 하며 당을 압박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총선 이후 첫 개혁신당 워크샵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당 지도부와 당직자, 의원 및 보좌진 전부가 참석하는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이준석 의원이 워크샵 강사로 한 달 전부터 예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틀 전 오후 갑자기 이준석 의원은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불쾌감의 일환으로 해석됐습니다. 의원들은 워크샵 마무리쯤에 뒤늦게 참석했고 보좌진은 참석도 안 했습니다. 이후 원내 의원과 당직자들은 더더욱 이준석 의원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직접 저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정책에 손대지 마라, 제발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매우 모욕적인 표현, 표현이며 자괴감이 들었지만 묵묵히 견뎌냈습니다. 대표로서 김철근 사무총장에게 업무 지시를 내리면 이준석 의원에게 확인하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준석 의원과 상의하기 위해 전화와 카톡을 하면 응답하지 않았고 사무총장을 통해서만 지시가 전달되었습니다. 당명 개정 여부, 상임고문 임명, 회계보고, 강령 정책, 홈페이지 변경 등 주요 사안에 제 뜻을 반영할 수 없었습니다. 당 회의나 행사에도 이준석 의원은 거의 불참했습니다. 주요 사안에 대해 논의하려 직접 찾아가서 상의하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저는 이준석 의원이 사무총장 추천을 선한 의도로, 의도로 수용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김철근 사무총장을 통해 당 운영 전반에 대해 상황 정치를 하려 했습니다. 저는 미처 상황 정치를 상상도 못했습니다. 돌아보면 저의 판단 미스였습니다. 사무총장 임명 이후 김철근 사무총장은 대표 권한을 무시하고 월권하기 일쑤였습니다. 사무처 직원들이 저에게 개별 보고나 소통하는 것을 차단했습니다. 실제로 저에게 개별 보고했던 직원들은 사무총장으로부터 밤늦게 술에 취한 채 전화로 욕설과 협박을 받았다는 제보가 여러 차례 접수됐습니다. 이에 대한 녹취 자료도 갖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운영비와 관련해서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홈페이지 운영비로 월 천백만 원 정도를 지출했습니다. 저는 사업체 운영 경험이 있어서 대략의 비용을 알고 있습니다. 비용의 과도함을 지적했고 시정 요구 이후 오백만 원 정도로 줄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총 오천사백만 원, 이 차액은 여전히 납득하기 어려운 지점입니다. 당이 정상화되면 정식으로 감사가 필요한 사안이라 생각합니다.
창당 당시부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공보국장을 사전 협의 없이 조직국장으로 재배치한 경우도 있습니다. 공보를 잘하는 사람에게 조직을 맡기는 꼴입니다. 몇 달 뒤 사전 동의 없이 독단적으로 해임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합당한 증빙 서류를 요구했는데 두 달 뒤에서야 제출받았습니다. 자, 이제 최근 몇 가지 현안에 대해 경위와 진실을 밝힙니다. 첫째, 사무총장 해임에 대한 경위 및 진실. 둘째, 당대표 권한에 대한 부당한 박탈 시도. 셋째, 부당한 당대표 축출 시도. 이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립니다. 첫째, 사무총장 해임에 대한 경위 및 진실입니다. 사무총장의 임면권은 당대표의 정당한 권한입니다. 사무총장의 당대표 무시와 월권이 도를 넘었습니다. 김철근 사무총장 체제에서는 정상적인 당대표 활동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급기야 지난 십일월 김철근 사무총장은 당대표에 관한 당헌당규 개정을 시도했습니다. 현재 규정은 사무총장은 당대표의 명을 받아 사무처를 지휘한다였으나 개정하려던 규정은 사무총장은 사무처를 지휘한다였습니다. 이러한 당헌당규 개정은 누가 봐도 당대표를 허수아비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김, 김철근 사무총장은 몰래 당헌당규 개정을 시도했고 사태 파악 직후 저는 부적절함을 경고했습니다. 이후 김철근 사무총장은 대표 연락을 받지 않았고 보고를 거부했습니다. 이후 본인이 임명한 사무처의 조직적인 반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사무총장은 당대표의 명을 받아 사무처를 지휘한다는 개혁신당 창당 시점부터 만들었던 조항입니다. 국민의힘 당규를 그대로 차용했던 것입니다. 이준석 의원, 천하람 원내대표, 이기인 최고위원 등은, 위원 등은 김철근 사무총장의 당헌당규 개정 시도가 정당했다고 생각하는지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김철근 사무총장 해임 이후 측근인 서울시당 김동아 사무처장은 페이스북에 저를 겨냥해서 빈계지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라는 뜻입니다. 저에 대한 모욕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여성 비하적인 표현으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저는 평소 여성 할당제도 반대하고 여성 가산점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당의 고위 당직자가 여성 전부를 비하하는 표현은 징계를 받을 사안이라 생각합니다. 둘째, 당대표 권한에 대한 부당한 박탈 시도가 자행됐습니다. 김철근 사무총장 해임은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준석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저를 공개적으로 저격했습니다. 역시 십이월 십칠일 사무처 직원들은 집단 성명서를 발표나, 발표하며 당대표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처 직원의 대부분은 김철근 사무총장이 임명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개최된 최고위원회의에서 천하람 원내대표 등 이준석 의원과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 대표 권한 박탈을 시도했습니다. 당헌 제이십칠 조와 이십팔 조에 따르면 당대표가 궐위가 아닌 경우 최고위원회의는 당대표가 회의 진행권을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최고위원도 아닌 천하람 원내대표는 당헌을 무시하고 대표의 회의 진행권을 강탈했습니다. 그동안 이준석 의원과 가까운 지도부는 험한 분위기를 만들며 저에게 부당한 압박을 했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는 대표직을 사퇴하라고 압박했고, 이기인 최고위원은 김철근 사무총장 해임을 철회하라고 압박했고, 이주연 정책위 의장은 당대표 권한을 이양하라고 압박했고, 전성균 최고위원은 지도부 총사퇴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이들 네 명의 압박은 모두 부당합니다. 조대원 최고위원만 유일하게 이들의 행태가 당헌 당규를 위반하는 것이라고 항의했습니다. 제가 개혁신당에서 이런 일을 겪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인간적 도의에도 어긋납니다. 이준석 대표를 축출했던 <clears throat> 국민의힘 폐악질에 분노했던 개혁신당의 창당 정신과도 정면으로 배치합-, 배치됩니다. 참으로 씁쓸한 요즘입니다. 대표의 회의 집행권을 강탈해간 십이월 십구일 최고위원 회의를 이들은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 회의 시작 전에 비공개를 요청해서 얼떨결에 그러자고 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대표의 회의 진행권을 부당하게 박탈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최고위원 회의는 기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모두 발언을 하고 이후 비공개로 전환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이날 최고위원 회의는 외부에 알려지는 게 스스로도 부끄럽다고 생각했는지 처음부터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저와 조대원 최고위원은 공개 요청을 했지만 묵살됐습니다. 이는 개혁신당이 지향하는 민주적 가치와도 배치됩니다. 십이월 십구일 최고위원 회의에서 결정한 것들은 절차적 정당성을 위반했기에 무효입니다. 회의 전날 안건을 상정하지도 않았고 대-, 당일 회의 문서도 없었고 구두로만 진행됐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회의 진행권이 대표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위원도 아닌 원내대표가 부당하게 강탈한 상태에서 진행됐습니다. 정상적인 최고위는 전날 저녁에 안건이 올라오는데 십이월 십구일 최고위원회만 전날 저녁에 안건도 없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개혁신당 최고위원회는 십이, 십이 삼 윤석열의 계엄 국무회의 수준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후 십이월 이십삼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그리고 이십오년 일월 이일 십일 최고위원회 위원회 모두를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숨길 게 많은 비공개 정당으로 전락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일월 육일, 구일은 이준석 측 최고위원들은 아예 불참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회를 무력화하려는 취지입니다.
셋째, 대표에 대한 부당한 축출 시도가 진행되려 합니다. 사무총장 임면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표의 고유 권한, 고유 권한입니다. 그러나 김철근 사무총장 해임 이후 이준석 의원은 저에 대한 좌표 찍기를 했습니다. 이후 천하람 원내대표를 포함한 최고위원들, 사무처 직원들의 공격이 전방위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를 도와주던 당직자들은 회유와 압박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정무실장, 홍보부총장, 대변인단, 대변인단, 위원장 등 하루 수십 통의 전화로 협박을 받았습니다. 대변인단 중 한 명은 하루에 사십 통이 넘는 전화를 받고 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며 정치판에 들어온 것을 후회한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당의 화합을 촉구했던 당협위원장들은 공개 협박을 들어야 했습니다. 최근 당협위원장 약 삼십여 명이 이준석 의원과 허은아 대표의 화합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중립지대에 있는 당협위원장들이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이를 불쾌하게 여긴 것 같습니다. 당협위원장 단톡방에 올리기를 성명서에 서명한 위원장들에게 오늘 자정까지 해명할 부분은 해명하시고 그 뒤로는 확고한 의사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단톡방에서 이준석 의원은 나가버렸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 역시 해당 행위라며 압박 발언을 했습니다. 정치적 반대파로 나, 낙인을 찍겠다는 엄포로 해석되는 발언들이었습니다. 겁에 질려 이후 절반 이상의 당협위원장들은 서명을 철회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해당 당협위원장들 대부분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압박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일월 팔일 이준석 의원은 페이스북에 저에 대한 당원 소환을 언급했습니다. 이후 이준석 팬카페 회원들이 당원 소환제를 준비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이준석 의원이 쥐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사태의 본질은 간단합니다. 문제 해결의 방법도 간단합니다. 정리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이준석 의원은 더 이상 상황 정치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둘째, 사무총장 임명권은 당대표의 고유 권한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최고위원회 회의 진행은 대표의 고유 권한입니다. 천하람 원내대표 및 대표 및 최고위원들은 당헌 당규 위반 행태를 중단하기 바랍니다. 넷째, 대표를 허수아비로 만들려는 사무총장의 당헌 당규 개정 시도는 잘못된 것임을 인정하기 바랍니다. 사무총장을 정당하게 해임했다는 이유로 대표를 당원 소환하겠다는 시도는 민주적 공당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준석 의원은 여전히 개혁신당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개혁신당은 이준석의 사당은 아닙니다. 당원과 여론으로 선출된 당대표는 이준석 의원의 부하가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이준석 의원과 함께 대선 승리를 위해 노력할 생각입니다. 단 대표를 허수아비로 만들고 상황, 상황 정치를 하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개혁신당은 민주적 공당이기 때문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 지금 이 사태는 권력 다툼이 아닙니다. 합당파와 독자파의 갈등도 아닙니다. 비례대표 자리를 둘러싼 갈등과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준석 의원의 상황 정치에 대한 과도한 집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딱 한 사람만 민주적 의사결정을 존중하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저는 현 사태의 민주적 해결을 소망합니다. 윤석열 탄핵의 조기 인용과 공정한 경선을 통해 대선 승리를 위해 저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모든 지도부가 단합해서 개혁신당의 승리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일 개혁신당 당대표 허은아였습니다.
착각하지 마시고 직접 확인하시고 저희한테 말씀하세요.
네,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주시고요. 어,
어제 기자회견이 기본적인 회의입니까?
아,
본인들이 했던 것도 참고해 주시기
아,
망상에 빠지지 마시고 제발
바라겠습니다.
아,
정신 좀 정신 좀 차리세요, 대표님.
아, 예.
아홉 시 사전회의 돼 있죠. 천하람 여기다가 당헌에 위반하여 무효인 분이 포함된 실제
어, 시도당 위원장님들도 오셨네요.
오늘 공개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럼 저희도 와도 될 것 같아서 왔어요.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네, 되겠죠.
저기 조영진 위원장은 어떻게 들어오셨죠?
그렇죠. 저분도 들어와 있고
어떤 분 말씀이세요?
조영진 위원장 어떻게 들어왔죠?
정용진은 왜 들어와 있죠?
여기 지금부터 당헌 당규에 따라
무슨 자격이십니까?
뜻이 안 들어온 거 알았어요. 그래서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내가 조영진 씨 이야기하고 있잖아.
지금.
네.
본인이 더 망치고 계십니다.
왜, 왜, 왜 들어오셨어요?
이준석 의원은 더 이상 상황 정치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됩니다. 이른바 대주주의 비위를 거슬렸다는 이유로 당대표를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을 완전히 장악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너무 많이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 내가 꼭 비례대표를 해야 된다라고 내가 최소한 누려야 하는 것들을 누려야겠다라는 생각들을 저는 가지셨던 게 아닌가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거 모두 발언은 맞습니까?
그때 그, 어, 대, 대선과의 예, 조금 더 남았습니다.
아직도 남아 네, 삼십오 분째 혼자 말씀하고 계시고.
큰 까놓고 말해서 허은아 대표님이 이렇게 해서 얻을 게 뭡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니, 무슨 말씀?
비서실장한테 확인하세요.
통지 자체가 없었습니다.
아, 통지했습니다. 제가 지금 확인해서 나오는 겁니다.
아, 통지 안 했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네, 다 문자 드린 걸로 알고 있고 어저
아니, 착각하지 마시고 직접 확인하시고 저희한테 말씀하세요.
네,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주시고요. 어,
어제 기자회견이 기본적인 회의입니까?
아,
본인들이 했던 것도 참고해 주시기
아,
망상에 빠지지
바라겠습니다. 예.
아,
마시고 제발 정신 좀, 정신 좀 차리세요,
망상이라는 표현도 쓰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자,
망상이라는 표현도.
아홉 시 사전회의 돼 있죠. 천하람 여기다가 당헌에 위반하여 무효인 분이 포함된 실제 최고위원의 단체방이 아닌 톡방에 초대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고 천하람이 이제 나갔어요.
자, 보세요.
전성균 나가고, 그리고 이기는 여전히 있어요.
저 최고님, 정재준 비서실장이 보낸 문자 좀 읽어드릴게요.
다시 올렸어요. 다시 올렸어요. 카톡방에 있는 거예요.
개혁신당 최고위원회 내일 공개회의로 진행합니다. 날짜 일월 십삼일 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장소 본당 백칠십 호, 당대표 비서실장 정재준 배상. 이거밖에 안 왔어요.
네, 비서실장은 그렇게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시도당 위원장님들도 오셨네요.
온다고 그랬었죠.
아, 저희가 입장문을 보내드렸는데 제가 일 대일 면담이나 아니면 대표자 면담을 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오늘 공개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럼 저희도 와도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중요한 일이니까.
아, 되겠죠.
네. 저기 조영진 위원장은 어떻게 들어오셨죠?
그렇죠. 저분도 들어와 있고
어떤 분 말씀이시죠?
조영진 위원장 어떻게 들어왔죠?
조국진은 왜 들어와 있죠?
저기 지금서부터 당헌 당규에 따라서
무슨 자격이십니까?
저기
무슨 자격이십니까?
최고 공개회의에
그러시면은 저도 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아니, 조용해.
조영진 씨 안 들어온 거 알았어요. 그래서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내가 조영진 씨 이야기하고 있잖아.
지금 최고위원
아니 나오세요.
네.
회의를 망치고 계시는 황영원 위원장님.
자, 그만하세요.
예, 그만.
그러니까
본인이 더 망치고
나오세요.
왜, 왜, 왜 들어오셨어요?
아니 잠깐 두
계십니다.
왜, 왜
우리
분 나오세요.
들어오셨어요?
배석하지 말아주세요.
왜 들어오셨어요?
시도당 위원장님.
네, 개혁신당 당대표 허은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십일일 대통령 경호처 간부들과의 오찬 자리에서 시스템이 아닌 힘이 당을 이끄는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모두가 알고 있듯 김철근 전 사무총장의 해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대표가 자신의 권한에 따라 당을 운영하겠다고 했을 뿐인데 이른바 대주주의 비위를 거슬렸다는 이유로 당대표를 쫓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이천이십이 년 여름 국민의힘에서 벌어졌던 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당대표가 이준석이 아닌 허은아이고 대주주가 윤석열이 아닌 이준석이라는 것뿐입니다. 저는 이러한 무력 행사에 맞서 정당 민주주의를 지킬 것입니다. 이준석 의원은 더 이상 상황 정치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됩니다. 사무총장 임면권은 당대표의 권한, 고유 권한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네, 개혁신당 원내대표 천하람입니다. 어, 우선 지금 국가도 엄중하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내가 당을 완전히 장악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너무 많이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 비례대표 공천을 못 받아가면서까지 이 당을 위해서 지역구를 뛰고, 그래서 내가 당대표가 되었는데 내가 최소한 누려야 하는 것들을 누려야겠다라는 생각들을 저는 가지셨던 게 아닌가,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제가 비례대표 공천을 받은 것은 당사에서 모여서 비례대표 공천 욕심을 내거나 김종인 위원장님 집에 찾아가서 귀찮게 하거나 반드시 당선되어야 하는 개혁신당의 리더의 선거운동 시간을 뺏어가면서까지 내가 꼭 비례대표를 해야 된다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지금의 갈등이 허은아와 이준석의 갈등인 것처럼 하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허은아 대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것은 당직자들이었습니다. 허례허식이 너무 많고 어, 불필요한 비용 지출이나 의전에 대한 강요, 본인의 언론 노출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려고 하는 압박들.
근데 이거 모두 발언은 맞습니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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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시 어, 대, 대선과의, 예, 조금 더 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길게. 아직도 남아 계십니까?
예, 대선과의 관계성입니다.
예, 근데 자유권 때문에 길게는 <laughs> 해드리는데 너무 길긴 하네요.
큰 당이든 작은 당이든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삼십오 분째 혼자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큰, 큰 당이든 작은 같이 들어오려고 하는, 저는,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씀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만 일 분 내로 마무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국회에서 국회의원 활동하시는 분이 그 시간 지키는 것도 못 하십니까?
같이 들, 같이 하는, 아니, 이거는 아니요.
원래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발언이잖아요.
제가 드린 오늘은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본인이 권한 없다는 거 알고 당헌 당규 위반해 가면서 자기 사람으로 채워놓고 인해 장막 만들고 만나자는 사람 안 만나고 내부적으로 해결도 되기 전에 공개회의 열어가지고 이준석 탓이나 하고 있고, 까놓고 말해서 허은아 대표님이 이렇게 해서 얻을 게 뭡니까?
그러니까요.
예.